자, 문제 풀어보셨죠? 네. 그러면 오늘 간단하게 배웠던 내용 문제 정리하고 마무리 정리할게요. 자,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번 보시면 뭐라고 돼 있느냐. 양도소득에 대한 과세표준은, 자, 양도소득이네요. 양도소득에 대한 과세표준은 종합소득이나 퇴직소득하고 합산해서 계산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틀린 문장이죠? 분류과세라 그랬죠? 그래서 구분해서 계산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가야죠. 그래서 소득세의 종류는 세 개라 그랬잖아요. 종합소득세, 퇴직소득세, 양도소득세. 그래서 양도소득세에서 발생하는 소득은 다른 소득하고 절대 합산하지 마시고 구분해서 계산해 주시라고요. 구분해서. 자, 그 다음에 이 번을 봤더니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이냐 아니냐 물어봤습니다. 지역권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간다 그랬죠? 지상권은 들어가죠? 전세권은 들어가죠. 됐죠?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이냐 아니냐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부동산 임차권이네요. 부동산 임차권이 양도소득세에서 과세되려면 반드시 등기되어 있어야 된다 그랬죠? 등기되지 않으면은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사 번에 봤더니 역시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이냐 아니냐 물어봤어요. 근데 보니까 뭐가 주어져 있어요? 이축권입니다. 자, 이축권은 원칙적으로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이 맞죠? 근데 딱 하나 확인해야 될 게 있죠. 그 이축권을 별도로 신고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봐야 돼요. 봤더니 별도로 평가해서 신고를 해버렸다네요. 그러면 이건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지금 뭐 등기되지 않은 부동산 임차권은 과세 대상이 아니다 이래도 되고, 과세 대상이 되려면 등기가 돼야 되는데 안 됐으니까 틀린 거고, 어떤 식으로 답을 찾아내든지 간에 관계는 없어요. 자, 그래서 우리 과세 대상에 대한 문제가 제가 여기까지 지금 지문을 한번 넣어보긴 했는데 요 세 가지가 다 우리 시험 문제에서 최근에 다 나왔던 지문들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자, 부, 부, 기, 신, 주, 파예요. 부동산, 부동산에 관한 권리, 기타 자산, 신탁수익권, 주식, 파생상품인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에 관한 권리와 기타 자산은 정확히 외우시라 그랬어요. 그래서 첫 번째, 용익물권 지지전 중에서는 지상권 전세권에 한해서만 과세가 되며 지역권은 해당 사항이 없다. 그리고 등기 여부에 관계없이. 두 번째, 부동산 임차권은 반드시 등기된 경우에 한해서만 과세된다. 물권이냐 채권이냐를 꼭 기억을 해주시고, 세 번째, 영업권이나 이축권은 토지 건물과 함께 양도했을 때뿐이다.
다만 영업권의 경우 토지 건물과 분리해서 팔았거나 파는 경우는 양도소득이 아니고, 이축권은 무조건 함께 팔 수밖에 없는데 신고했을 때 별도로 평가해서 신고서를 제출을 했다면 그때는 양도소득이 아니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해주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육 번, 칠 번은 전부 다 양도냐 아니냐를 제가 물어봤어요. 양도냐 아니냐. 자, 이렇게 물어봤는데 이건 문장을 읽고 해석하는 게 아니에요. 단어를 찾으셔야 돼요. 단어. 자, 그래서 일 번 봤더니 부담부 증여네요. 자, 부담부 증여가 왔으니까 두 가지를 찾아내야죠. 증여된 금액 중에서 채무 부분에 해당하는 건지 채무를 제외한 나머지에 해당하는 건지. 근데 봤더니요, 채무액에 해당하는 부분이네요. 갚아야 돼요? 안 갚아야 돼요? 갚아야 되니까 유상거래. 유상거래니까 양도로 본다가 맞죠. 자, 그 다음에 육 번에 봤더니 무슨 단어가 있어요? 경매가 있네요. 경매는 무조건 양도 맞죠. 근데 뒤에 가서 무슨 단서가 붙었어요? 자기가 재취득했다네요. 그러면 양도에 해당하지 않죠. 경매나 공매는 양도다. 다만 자기가 재취득했으면 양도로 보지 않는다. 그 다음에 칠 번에 봤더니 무슨 단어가 있어요? 그죠? 위자료가 있죠? 위자료는 무조건 양도에 해당하죠. 위자료랑 같이 구분해야 될 게 뭐라 그랬어요? 재산분할이라 그랬잖아요. 재산분할은 양도다 아니다. 얘는 양도가 아니다. 이렇게 가셔야죠. 네. 자, 이것도 전부 다 우리 시험 문제에서 다 한 번씩은 나왔던 내용이에요. 자, 이거 외에도 몇 가지 더 있었죠? 자, 담보가 나왔다. 양도 담보만 나왔다. 양도다 아니다? 아니다. 단 양도 담보 뒤에 채무 불이행으로 인하여 변제 충당했다. 이런 식으로 문장이 나와요. 그때는 양도로 봐야죠. 네. 자, 그래서 그 정도 여러분들께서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거래 당사자가 배우자나 직계존비속이다. 양도로 보지 않고 증여로 추정한다. 다만 대가를 입증을 했거나 경매, 공매 또는 교환에 의해서 거래가 이루어지면 그때는 양도로 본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팔 번, 구 번, 십 번은 양도 및 취득 시기를 넣어놨는데, 자, 일 번 볼게요. 대금 청산일, 대금 청산일이 분명하지가 않대요. 대금을 청산한 날이. 무조건 무슨 날로 가시라고요? 등기 접수일. 그래서 등기나 등록부에 적혀있는 그 접수일로 가십시오.
맞고. 자, 구 번에 봤더니 이 단어가 딱 보이네요. 장기할부. 그러면 뭔지는 몰라도 무조건 몇 개 나와야 된다? 세 개. 그래서 봤더니 날짜가 하나만 나왔네요. 그냥 틀린 거죠? 네, 하나만 나왔으면 그냥 틀린 거죠. 몇 개 나와야 된다? 세 개. 그래서 장기할부는 등기 접수일, 인도일, 사용수익일, 중 빠른 날 이렇게 나와야죠. 중 빠른 날. 네. 이거 딸랑 이렇게 하나만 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냥 틀린 거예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십 번 봤더니 건축입니다. 건축인데 허가를 받지 않았대요. 건축인데. 그러면 이 단어가 나오면 안 되겠죠. 무슨 말인지는 몰라도 승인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안 돼요. 허가받지 않았으니까 무조건 무슨 날로 간다? 사용일로 합니다. 이런 식으로 보셔야죠. 사용일로 합니다. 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나와 있던 문장들 여러분들께서 계속 반복해서 보셔야 돼요. 장담컨대 지금 일일학습 문제 같은 경우에 제가 매주 어, 수업 끝나고 나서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여러분들한테 지금 풀어드리고 있잖아요. 열 개 지문을 주고 지금 풀어드리도록 하고 있는데 몇 개 안 됩니다. 지금 처음 입문 과정이기 때문에 몇 개를 안 드렸지만은 이게 나중에 가서 문제 풀 때 이게 익숙해지면 응용이 가능해져요. 그래서 처음 시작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대충대충 넘어가지 마시고 계속 보면서 아, 이 문장이 나왔을 때 이렇게 나오면 안 되겠구나, 이 문장이 나왔을 때 이렇게 나오면 안 되겠구나, 그런 것들을 꼭 체크하시면서 눈에 익숙해지고, 아, 눈에 익숙해지고 그 다음에 머릿속에 익숙해지도록 반복해서 정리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어, 삼 주차 수업을 마무리를 할 것입니다. 자, 수고 많이 하셨고, 자, 지금 제가 오늘 수업하는 날이 음, 십일월 이십구일이거든요. 네, 그래서 엊그저께 십일월 이십칠일 날, 어, 엊그저께 십일월 이십칠일 날 우리 지금 삼십오 회 합격자 발표가 됐었죠? 네, 지금 이 저한테 수업 받으신 분들 중에서 안타깝게 뭐 운이 안 좋아서 다시 공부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그냥 처음에 지금 저를, 저한테 들으신 분들도 계실 건데, 자, 기존에 공부를 하셨고 운이 안 돼서 뭐 다시 시작하시는 분들 너무 그렇게 크게 마음에 담아두지 마시길 바랍니다. 음. 저한테 배우셨던 분들이 그런 이야기들을 되게 많이 하세요. 하, 저는 왜 이게 안 될까요? 그래서 집에다가 다 이야기를 했는데, 집에다 다 이야기를 했는데 안 되니까 되게 집에 미안하고 주변 사람들한테 미안하고 나 자신한테 미안하다라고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생각을 해보시면은요, 그 누구한테 미안해할 필요는 없어요.
그렇잖아요. 사람이잖아요. 사람이니까 불완전하단 말이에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하더라도 그날, 그 당일날 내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안 될 수도 있고, 내 주변의 상황이 안 될 수도, 안 돼서 내가 조금 더 흔들렸을 수도 있고, 사람이니까 그래요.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친구나 여러분들 자녀나 가족들이 어, 정말 미안해요 라고 하면, 그래 네가 잘못했어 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아닐 거예요. 괜찮아. 너는 열심히 했잖아. 그걸 본인한테 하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주변 분들도 여러분들한테, 또 여러분들 자신도 여러분들한테 너무 미안하게 생각하게끔 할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들 스스로가 잘못한 게 하나도 없다라는 거. 단지 운이 안 따라줬을 뿐이니까 지금 다시 시작하셔서 여러분들께서 눌러 앉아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너무 안 좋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훌훌 털어버리시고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해서 잘 진행을 하시면 훨씬 더 낫습니다. 네. 어차피 지나간 일은 후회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그 후회 시간이 길면 길수록 본인한테만 손해예요. 빨리 다시 정상 궤도로 올라오시길 부탁드리고, 날씨 많이 추워졌죠? 예, 최근에 지금 눈도 많이 오고 그러고 있는데 여러분들 운전하실 때 조심하시고요. 늘 예, 그리고 건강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주에 여러분들 사 주차 수업 시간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